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촬영은 현재 시간 10시 58분 58초 지나가고 있고요. 7월 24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날 신나게 제 목소리만큼 출발해야겠죠? 그런데 엄청 기분 좋아. 나 미치게 활장하겠네. 바닥 따지고 그냥 상승 나와버렸습니다. 이거 어쩔 겁니까? 답이 없다. 이제는 그냥 가는 방법밖에 없다. 출발했다. 엑셀 밟았다 이거죠. 급발진 나왔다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는 조심해야겠죠. 잘 나갈 때 조심해야 된다니까요. 한 방에 갑니다. 근데 이 한 방이 어디서 나와있냐? 여기서. 60만원에 한 방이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좀 잘 보셔야 돼요. 여기 대응 잘못하면은 또 어떤 꼴 난다? 예, 이분들 꼴 나는 겁니다. 이렇게 꼬꾸라지는 겁니다. 한 번 더 try 했다가, 자, 아닌가? 빨리 해볼까? try 했다가 망하는 겁니다. 자, 1번 try, 2번 try, 3번 주자. 자, 이번에 4번 어떻게 하냐? 뚫고 나간다. 이번엔 뚫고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를 오늘 쫙 얘기를 할 거고, 이미 이 이야기는 제가 여러분들과 실시간 매매 전략을 통해서 주말에 싹 다 얘기했어요. 그쵸? 주말에 완벽한 브리핑. 그래서 목이 아파요, 실은 지금. 하지만 여러분들 또 신나게 또 하려고 제가 목을 짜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셔야겠죠? 자, 첫 번째 이유는 지금 수급의 완벽한 변화입니다. 수급의 완벽한 변화. 보세요. 자, 외국인들 아저씨, 외국인들 아저씨. 자, 기관 아저씨까지 들어오네. 그리고 기존에 뺐던 외국인들의 수급이 줄어들었네. 마이너스가 줄어들었어요. 마이너스가. 자, 그리고 외국계 증권 아저씨는, 예, 남들 눈치 안 보죠? 외국인들 남들 눈치 봅니까? 안 봅니다. 싫으면 빼버리고 좋으면 들어오는 거예요. 뭐 한다 지금은? LG엔솔, 사랑해요 LG엔솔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했죠? 앞으로 그 사랑은 지속이 될 거죠. 지속이. 최소 며칠? 최소 15일은 갑니다. 15일 동안 우리가 외국인들과 또 사랑을 또 나눠봐야겠죠. 그쵸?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상승 채널에 있는 친구들, 자 보세요. 제가 뭐 차트 한번 그려볼까요? 요렇게 여기서 지금 보세요. 이 상승 채널에 확실하게 탔기 때문에 이 안에 박스권, 이 바운더리 안에서는 크게 변화하지 않는다니까요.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얘는 쉽게 얘기하면 그냥 모범생이라고 할까? 모범생? 모범생들은요, 아무리 이탈해도 요만큼밖에 이탈 안 해요. 요만큼밖에 이탈 안 합니다. 다시 제자리로 다 돌아옵니다. 얘네가 미친 듯이 이렇게 날뛰진 않아요. 그러니까 2천억, 3천억 정도 이렇게 조그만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예, 날뛰고 환장합니다. 막 미쳐 날뜁니다, 애들이. 그런데 이렇게 묵직한 애들 있죠? 예, 이런 애들, 뭐 조단위의 시총 갖고 있는 애들은 이 박스권을 절대 이탈하지 않아요. 반대로 얘기하면 이렇게 이탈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럼 무조건 풀매수. 아, 이때는 매도죠, 매도. 수익 실현. 요만큼 더 먹은 거죠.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면 자리, 이 내려오는 자리. 근데 반대로 얘가 너무 침체돼 있어. 어떻게 해서 이것도 풀매수. 아주 좋은 매수 자리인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 영상 보시면 계속 이 얘기만 하고 있어요. 똑같은 얘기를 계속 한다는 건 뭐죠?
확실하다는 거예요. 확실하다는 거예요. 이게 저만의 view가 아니라니까요. 여러 전문가들의 view예요. 제가 D사에서 15년간 여의도 쪽에서 주식만 했던 놈이에요. 300억 가지고. 그때 뭐라고 그랬죠? 에코프로 가지고 에코프로 사세요. 이거 진짜 대박납니다 해가지고 여기서 에코프로 주장했었죠? 이때 가격 얼마였죠? 2만원이었습니다. 예? 여기 옆으로 좀 이게 좀 들어가면 이렇게 이쪽으로 2만원대 제가 에코프로 계속 주장했거든요. 어떻게 됐죠? 쌍욕 먹었죠? 그쵸? 미친놈이라고 했어요. 그때 진짜 미친놈이라고. 이거 미친놈이라고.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쓰레기 종목 갖고 와가지고 어떻게 됐죠? 그 쓰레기가 금덩이가 돼버렸네. 여러분들 제가 2만원짜리에 저를 만났으면 이거 사시겠습니까? 100 지금 19만원인데 lg엔솔 얼마 가냐? 제가 조심히 말씀드리겠습니다. lg엔솔 500만원 갑니다. 아니 보시라니까요. 지금 또 쓰레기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나중에 봐보세요. 왜? 삼성전자가 500만원에 갔거든요. 삼성전자 얼마였어요? 2만원이었어요. 3만원 이랬어요. 근데 얼마였죠? 500만원 갔죠? 왜? 10년 동안의 슈퍼사이클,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영향으로 100만원에서 바로 100만원 도달하고 그 다음에 바로 500만원 가버렸어요. 근데 그러면 지금 반도체 슈퍼사이클인가요? 아니죠. 반도체 슈퍼사이클은 이제 안 옵니다. 안 와요. 어디서 오냐? 2차전지 슈퍼사이클이 옵니다. 몇 년 동안? 10년 동안. 앞으로 10년 동안 먹거리가 된다는 거예요. LG엔솔이 그렇게 간다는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믿고 가십시오. 그 다음 뭐냐? 그 다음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근데 저는 수소 쪽으로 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한 5년 차부터 수소 이야기가 좀 나와야겠죠? 그럼 미리 좀 잡아주셔야겠죠? 에코프로 같은 종목들, 아니면 뭐 포스코 홀딩스 같은 거. 지금 재료 단계예요. 재료 단계. 그럼 이 전체적인 셀 단계는 완성이 되면 나옵니다. 자, 기존에 재료 단계 있죠. 뭐가 있죠? SK 하이닉스는 그 밑단에 있는 애들. 뭐 대덕 GDS라든지, 뭐 해성 DS라든지, FST, 뭐 여러 종목들 많죠. 그 당시에 그런 종목들이 많이, 많이 날라다녔거든요. 2차전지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종목들이 먼저 튄다니까요. 그 다음에 다시 2차전지 전체 셀이 움직일 것이에요. 그 셀 전체 1위가 누굽니까? SK이노베이션인가요? 삼성 SDI인가요? LG엔솔이죠. LG엔솔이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 이번에는 60만 뚫고 갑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실시간으로 매매 전략 계속 잡고 얘기 나누고 있는데, 자, 왼쪽에 보시면 아주 재밌는 게 보이시죠? 제가 15년간 주식하면서 느낀 게 있죠? 아, 수급 모르고는 매매하면 안 되겠구나. 특히 세력 형님들의 수급을 배신하고는요, 아무로 여기 이제 형님들도 있고요, 누님들도 있습니다. 무섭습니다, 이런 누님들. 이런 누님들의 세력 포착을 내가 해보자 그러면은, 왜? 나름 여기서 전문가니까. 그래서 제가 로직을 넣었어요. 자, 보세요. 뭐가 제일 먼저 튀었어요? 세력 포착 나오죠? 그대로 나옵니다. 조일알루미늄 3만, 포스코 인터내셔널 5천. 요 두 개 한번 알아볼까요?
자, 조일알루미늄이 3만 번이나 세력들의 제가 넣었던 로직에 포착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했죠? 아침 일찍 3,370원에 3,695원에 약 9%의 우리에게 수익을 줬다는 겁니다. 자, 계속 말씀드릴 거예요. 놀라지 마시고요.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 한번 보겠습니다. 아침 일찍 51,200원, 66,000원 우리에게 약 29%의 수익. 제가 보통 1,000만 원 가지고 가죠? 얼마입니까? 290만 원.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지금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시초가 매매 전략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뭔 소리야? 예, 아주 재밌는 소리죠. 8시 30분에 여러분들께 종목 문자를 발송합니다. 왜? 이게 8시 30분부터 움직이게끔 제가 세팅을 해놨어요. 08 30분. 그러면 09시에 시작하죠? 여러분들 30분 동안 뭐 하실 건데요? 여유롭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제가 드린 종목을 그대로 HTS 꺼내시고 MTS 꺼내시고 핸드폰 그냥 사시면 돼요. 그러면 40분에 한번 체결되고 50분에 한번 체결되고 09시에 체결됩니다. 그리고 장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뭐 하시면 됩니다. 저랑 같이 09시에 어차피 라이브로 지금 계속 얘기 나누고 있잖아요. 그 방에서 뭐 합니까? 실전 매매 들어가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분봉 잡고 매매하시면 되는 거예요. 가는 겁니다. 그냥 아주 편해요. 자, 분봉 잡고 한번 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20분봉 계속 타고 놀죠? 참고로 20분봉 살짝 내려가도 여기서 고민한다고 그랬죠? 왜? 눌려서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대신에 60분봉 내려가면 어떻게 했죠? 매도. 이때는 반드시 매도를 해주셔야 돼요. 어느 정도는. 계속 타고 놀잖아요. 그럼 매도합니까? 아니죠. 좀 보유 중이에요. 보유 중. 그래서 이렇게 분봉 잡고 하시면 돼요. 어렵지가 않다니까요. 혼자 하시면 어렵겠죠. 왜? 판단하기 어려우시니까. 근데 뭐죠? 같이 하고 있죠? 같이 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함께 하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여기 체결이라고 보이는 종목들 보이실 거예요. 이거는 실제 여러분들과 체결을 하면서 매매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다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잖아요. 3703-8575번으로요. 1번 또는 하단에 댓글창 보이시죠? 그쪽으로 남겨주시면 이게 매일매일 쏟아진다니까요. 이 엄청난 종목들. 여기 안에 있는 종목들만 매매하셔도요. 여러분들 크게 삽질은 안 합니다. 뭐 남자분들 군대에서 삽질 많이 하셨죠? 열심히 팠는데 야, 이 땅이 아니네, 저 땅 가야겠다 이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했습니까? 환장합니다. 돌아 미쳐버립니다. 오늘 같은 더운 날은 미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상한가 만들어드리는 삽질하지 않는 종목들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3703-8575번으로 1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죠. 왜냐하면 지금 11시 9분 지나가고 있는데 10분 지나가고 있죠. 라이브를 통해서 또 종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에서 뵙죠.